안녕하세요. 가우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가우디와 이름이 같은 안토니 보넷 이 카스테야나의 건축물 중에 에디피시오 메디테라네오라는 건물 하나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저랑 안토니 보넷 이 카스테야나는 아주 유명한 건축가예요. 뭘로 유명하냐면 아름답기로 유명하죠. 제가 실제로 사진으로 확인한 어떤 건축가보다도 더 미남이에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생긴 거 있죠. 진짜 깜짝 놀라요. 그리고 저랑은 개인적인 관계가 있는데, 개인적인 관계가 뭐냐면 제가 스페인에서 실은 모르고 들어갔는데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마지막에 살았었던 건축물, 집합주거죠. 그 집합주거가 실은 안토니 보넷 이 카스테야나의 건물이었습니다. 에스트레이아 알타라고 소나프랑카에 있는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 안토니 보넷 카스테야나의 건물에 2년 동안 살았던 거죠. 아주 좋은 건축가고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꼭 살펴볼 만한 건축가입니다. 한번 오늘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네, 안토니 보넷 카스테야나의 건축은 특이하게도 두 개의 대륙에 걸쳐, 두 개의 나라가 아니라 두 개의 대륙이에요. 왜냐하면 분명히 카탈루냐에서 태어난 건축가인데 스페인에서 내전이 있었고, 그래서 근대 건축을 하던 많은 사람들이 공화주의자였거든요. 그래서 프랑코, dictadura 프랑코, 독재자 프랑코라는 이야기죠. 그 franquismo, 프랑코의 독재가 시작될 즈음에 많은 사람들, 공화주의자들이 정치적 탄압을 받거나 혹은 이 나라를 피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으로 간 사람들이 있었고, 스페인어라고 하는 이 언어의 특별함 때문에 중남미로 가는 사람도 그렇게 많았어요. 예를 들면 당시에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뭐 이런 쪽으로 아주 스페인어권 그리고 이탈리아 사람들의 유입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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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던 시절입니다. 안토니 보넷 카스테야나는 1913년생이고요. 1989년에 죽었으니까 한창 건축가로서 활동하던 시기는 60년대, 70년대입니다. 그런데 60년대, 70년대 이전에 예를 들면 1935년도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여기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주셉 류이스 세르트라고 하는 사람, 아주 젊었을 때 이미 가테빡, 갓팍, 가테빡 둘 다 맞는 용어예요. 하나는 에스파뇰, 하나는 카탈루냐. 그래서 두 개의 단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규모에서 보면 C암에 해당하는 카탈루냐의 건축가들 협회, 그리고 스페인의 건축가들 협회가 있었던 거죠. 스페인 권역에 있었던 것은 가테빡이고 카탈루냐 지역에 있었던 건 갓박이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테박의 마지막 멤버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이 사람이 학생으로서 이 그룹에 참여했었고, 이제 일을 시작하려고 그러니까 36년도, 7년도, 8년도 이러면서 스페인 내전이 이미 발발했죠. 36년도에 안토니 보넷 카스티야나는 이 가테박에서 르코르부지에를 바르셀로나에 초대했었거든요. 그곳의 멤버였었기 때문에 36년도부터 르코르비제 사무실에서 practice를 시작합니다. 이 practice가 끝나고 practice 중에 스페인 내전이 발발했기 때문에 스페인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다른 나라로 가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우루과이와 아르헨티나라는 곳으로 어떤 의미에서 망명길에 오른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젊어서의 작업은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에 있습니다. 근데 이 젊었을 때 하는 유럽에서 온, 당시 중남미로서 봐서는 유럽에서 온 건축가면 굉장히 이 유럽권의, 우리가 생각하는 서구권의 정신문화의 최고봉에 있었던 이 유럽 나라들에서 이 중남미로 유입되면서 이 사람들은 다 그 동네에서 한가닥하는 건축가로 자리 잡게 돼요. 왜냐하면 굉장히 좋은 교육을 받고 온 사람들이니까요. 당시로만 해도 경제는 괜찮았지만 그래도 유럽에 비하면 제3세계라고 할 수 있는 나라들이죠. 아르헨티나. 물론 아르헨티나는 당시로서는 세계 5, 6위권의 경제 국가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경제가 잘 나갈 때이긴 하지만 문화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이하게 이 안토니 보넷의 젊었을 때 작업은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죠. 그리고 푼타 델 에스테라고 하는 우루과이의 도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도시가 야, 어떻게 두 나라에서 작업을 하지? 그런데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오 델라 플라타라고 하는 엄청난 강 양편에 이 두 나라와 두 도시가 있는 거예요. 강 양편에 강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그러면 그것의 남서쪽에 아르헨티나라고 하는 지구에서 제일 큰 나라 중에 하나죠. 그 아르헨티나라는 거대한 나라의 부에노스아이레스라는 도시가 리오 델라 플라타의 남쪽에 붙어 있고요. 그것의 북동쪽에는 예를 들면 우루과이의 몬테비데오 그리고 푼타 델 에스테라고 하는 도시가 이 강의 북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두 나라, 이 거대한 두 나라에서 활동했다고 하지만 사실상 거리로 보면 제가 보기에는 한 300km 안쪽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곳에서 거의 국민 건축가, 특히 우루과이 쪽에서는 아주 존경받는 건축가로서 많은 근대 건축 작업을 하고요. 1963년도에 스페인 카탈루냐, 자기 고향이죠. 카탈루냐로 돌아와서 여러 작업들을 남겼습니다. 스페인 카탈루냐에 돌아와서 남긴 작업 중에 우리가 찾아볼 만한 것은 엘 카노드라모 데 메리디아나, 메리디아나가 길 이름이거든요. 라토레 우르키나오나, 우르키나오나도 그 동네 이름이죠. 그 카탈루냐 광장 바로 옆에 있는. 그리고 오늘 살펴볼 에디피시오 메디테라네오. 이 건물은 집합주택인데요. 가우디 시절에 지어진 에이샴플라라고 불리는 이 바르셀로나 도시계획, 1859년도에 승인된 것이 아니라 공모전이 마친 것이 선정된 것이 1859년이죠. 59년부터 선정돼서 짓기 시작한 유럽에서는 굉장히 새로운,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이런 도시 구조, 만사나라고 하는 정사각형이 반복되는 이 도시 구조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어려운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만사나에서 제일 풀리기 어려운 것은 모퉁이 땅이거든요. 원래 이 에이샴플라라고 하는 도시 계획을 처음 제안했던 일데폰스 세르다도 이 모퉁이 지역의 문제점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모퉁이를 닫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은 일데폰스 세르다라는 사람이 이것을 블럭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건 오늘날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고요. 일데폰스 세르다는 이것을 닫힌 블럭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고 불렀냐면, 특이한 용어예요. 개념어죠. Intervías. Intervías. Intervías라는 말은 이 사람은 뭐 조어인 것 같아요. 만들어서 쓴 intervías라는 말이 뭐냐면 vías라는 말이 길이라는 뜻이잖아요. Inter 그럼 안이라는 뜻이니까 intervías라고 하면 이 113.3m 간격으로 배치된 이 사각형 길의 안쪽이라고 나는 굉장히 특이한 개념어를 설정해서 사용했어요. 왜냐하면 뭐 블럭이라고 하는 우리가 뭐 흔하게 사용하는 용어가 있는데 그 말을 사용하지 않은 것은 이 비어진 안쪽 공간을 하나의 덩어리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만들어낸 것이죠. 그러니까 길의 안쪽, 이 네 개의 길의 안쪽. 왜냐하면 일데폰스 세르다가 처음에 제안했었던 이 블럭의 유형들은 모퉁이가 열려 있었어요. 뭐 11자형이든 기역자형이든 니은자형이든 뭐 여튼 모퉁이가 열려 있는, 그래서 닫혀 있지 않기 때문에 블럭이라고 말을 할 수 없었던 그런 건축물입니다.
여튼 다시 돌아오자면 에디피시오 메디테라네오 이 건물에서 주로 살펴볼 곳은 두 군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재미있게 본 곳은 두 군데였어요. 뭐냐면 우리가 가우디래. 르꼬르비제식의, 이 사람은 르꼬르비제 밑에서 배운 사람이에요. 르꼬르비제식의 unité habitation unit 유형의 타입의 건물 있죠. 이게 좌우로 길게 되어 있는 건축물. 그리고 좌우로 길게 되어 있는 건축물에서 건물의 구조체가 눈에 드러나거나 공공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필로티로 띄워진 1층 공간, 그리고 옥상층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르코르비제의 구조적인 구조체가 눈으로 확인되는 데는 1층 부분과 옥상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구조적인 면의 조형적인 특성, 눈으로 확인되는 특성으로 있어서는요. 르꼬르비제의 unité habitation 유형에서도 예를 들면 마르세유 피르미니 뭐 여기저기 할 것 없이 unité habitation 타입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1층의 필로티 부분의 구조체가 형태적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동네마다 이 형태가 다 달라요. 이 unité habitation이라고 하는 단일한 유형의 거의 비슷한 치수를 가지고 있는 unité habitation 1층 부분의 구조체의 모양이 막 다릅니다. 제가 파악한 걸로만도 한 대여섯 가지 종류가 돼요. 근데 이 unité habitation 유형의 길쭉한 주거 유형의 1층 부분의 구조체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안토니 보넷 카스테야나의 메디테라노에 사용된 이 V자 모양의 구조체도 상당히 특이점을 갖고 있는 구조체라고 생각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엇보다 이 에이샴플라라고 하는 이 새로운 도시계획에 풀리지 않는 문제점. 지금도 바르셀로나에서 건축을 공부하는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건축 도시적 구조적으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어디냐고 그러면 우린 chaplan, 스페인어로는 chaplan, 카탈루냐어로는 샴프라라고 부르는 이 모퉁이 부분의 채광 환기 문제입니다. 그 문제에 관련돼서 가우디도 밀라주택에서 그것에 대한 해결책을 내어놓고 있고요. 이 메디테라네아 한 블럭, 사실상 한 블럭의 한 면을 꽉 채우고 있는 이 메디테라네아는 모퉁이를 부수어서 그것을 해결하는 굉장히 특별한 근대 건축적인 어휘로 그것을 해결하는 하나의 계획안을 만들어 놔서 상당히 좋은 건축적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길어졌네요. 10분이 훨씬 넘었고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길었는데 뭐 가서 꼭 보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고 계세요. 저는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아키트윈스의 이병기입니다. 스페인에서 10년 정도 건축을 공부했고요. 지금까지는 한국에 한 명밖에 없는 직업적인 가우디 연구자입니다. 스페인 건축과 가우디 건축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 어느 곳보다도 여기서 더 진지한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요 밑에 있는 구독 버튼 누르시고 바르싸 가선생 같이 구독하시고 같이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